십일월 이십일일 모닝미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일 마감 시황 및 증시 동향 발표가 있겠습니다. 임정은 연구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시황팀 임정은입니다. 전일 국내 증시 먼저 정리하겠습니다. 어제 국내 증시는 엔비디아 실적 발표를 대기하면서 관망세가 높아진 가운데 보합권 혼조세로 마감했습니다. 어, 외국인의 자금 이탈 지속 및 뚜렷한 주도 업종이 부재, 부재했으나 밸류업 정책 수혜주인 자동차와 금융주 강세에 코스피는 상승 흐름이 연장된 반면 대형주가 약세를 보이면서 코스닥은 하락 전환 마감했습니다. 삼성전자를 제외한 반도체주는 엔비디아 삼 분기 실적에 대한 기대감을 반영하면서 장 초반 강세를 보이기도 했으나 오후 들어 상승폭을 축소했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는 보합으로 마감했습니다. 어, 또한 이천억 원 규모로 조성되는 밸류업 펀드가 오늘부터 본격적으로 투자를 개시한다는 소식이 밸류업 관련주의 강세 배경으로 작용했습니다. 연내 삼천억 원 규모의 추가 펀드 조성이 예정되어 있는 점도 상승 모멘텀으로 작용했습니다. 다음 해외 증시입니다. 미국 증시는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 상황 악화 및 엔비디아 실적 경계감이 높아진 가운데 혼조세로 마감했습니다. 다우지수는 오 거래일 만에 반등했습니다. 우크라이나가 미국이 지원한 에이태큼스 공격에 이어 영국의 스톰 섀도로 러시아 본토를 재공격했다는 보도에 확전 우려가 고조됐습니다. 또한 미셸 보만 등 연준 인사들이 파월의 신중론을 뒷받침하면서 금리 인하 속도 조절 가능성을 시사한 점도 투자 심리를 위축시키는 요인으로 작용했습니다. 한편 타겟은 삼 분기 매출과 순이익이 모두 시장 기대치를 하회했고 연간 전망치도 대폭 하향 조정하면서 이십일 퍼센트대 급락했습니다. 중국 증시는 사실상 기준금리인 엘피알 금리 동결에도 상승했고 유럽 증시는 러우 전쟁 관련 불확실성을 주시하면서 소폭 하락했습니다. 달러는 십이월 금리 동결 가능성이 절반 수준까지 높아진 가운데 사 거래일 만에 상승했고 유가는 러우 전쟁 불확실성에도 미국의 원유 재고가 증가했다는 소식에 하락했습니다. 관전 포인트입니다. 러우 지정학적 긴장 구조의 안전선호 심리가 재차 강화되었고 타겟이 촉발한 경기 우려도 부담으로 작용하면서 미증시는 혼조세로 마감했습니다. 엔비디아는 예상을 웃도는 분기 실적을 발표했고 블랙웰 수요가 공급을 초과하고 있으며 연내 출하 예정이라고 발표했습니다. 그러나 가이던스 실망감과 매출 성장률 둔화에 시간외에서 주가는 하락했습니다. 국내 증시도 불안 요인이 다수 존재해 변동성 확대 가능성에 유의해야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다음은 어, 환율 전망, 이천이십오 년 환율 전망 자료입니다. 오재영 연구원입니다.
네, 그 연간 전망을 발간을 했습니다. 연초 이후에 이제 미국의 경기 둔화 조짐과 그 연준의 기준금리 인하 기대로 강달러 압력이 좀 서서히 완화됐었는데, 구월과 시월을 지나면서 좀 상황이 많이 반전이 됐습니다. 시월 이후에 침체 우려가 좀 완화되고 십일월에 미 대선에서 트럼프 당선이 확정되면서 달러의 좀 방향성이, 어, 좀 방, 반전이 됐었고, 다만 이제 저희가 생각하는 이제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부터 개시된 주요국들의 금리 인하와 유동성 확장 추세에는 변함이 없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에 따라 달러 강세 압력은 서서히 완화될 거란 전망은 유지를 하겠습니다. 다만 지금 변수가 미국의 생각보다 강한 경기와 트럼프 리스크가 좀 한동안 강달러의 흐름을 연장할 것으로 보고 있고, 이게 좀 장기간보다는 올해 연말 또는 내년 상반기까지 좀 이어질 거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정책 기대가 워낙에 이 시기에 좀 집중될 거로 보고 있고, 그 이후에는 어, 기존에 생각했던 매크로 환경과 통화 정책에 따라 다시 외환시장이 변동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 이천십육 년에도 십일월 트럼프 당선 이후 이 개월간 달러가 상승한 이후에 일 년간 달러가 하-, 하락했던 점, 이런 것들을 참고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달러는 지금 미국의 연착륙 기대가 높아지면서 워낙에 생각보다 견조한 경기 상태에서 기준금리도 인하됐기 때문에 지금 상대적으로 부진한 주변국들의 경기 상황으로 미국으로의 자금 쏠림이 좀 강달러 유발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트럼프 당선 이후에 특-, 어, 미국으로의 자금 쏠림이 더 강화되고 있는 모습이고, 다만 이러한 상황이 지금 이천이십이 년부터 지속이 됐기 때문에 반전의 시간이 그리 멀지 않았다라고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어, 트럼프 정책들이 경기에 긍정적 그리고 부정적인 요소들이 좀 혼재돼 있는데, 통상적으로 단기적으로는 성장을 좀 boosting하고 중장기적으로는 그 부작용들이 누적적으로 작용해서, 어, 부정적으로 예상을 하기 때문에 이게, 어, 일시적으로 물가 상승 압력을 작용을 할 수 있지만 경기에 부정적이라면 결국에는 물가를 하락시키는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저희는 이천이십오 년에 오펙의 감산 완화로 국제유가를 하방 압력이 우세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유가 하락은 인플레이션 안정에 도움을 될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달러원 같은 경우도 지금 천삼백구십에서 천사백 원대에 다시 진입을 했는데, 어, 달러원은 사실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부터 국내 펀더멘탈이 좀 개선되면서, 어, 좀 내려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지금 강달러 환경이 지속되면서 내려가지 못하고 있는 모습과 엔화 약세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작용을 하고 있는 모습이고, 문제는 올해 하반기부터 주요 지표들이 좀 둔화세가 이어지고 있어서 이제는 달러원의 하락 그 폭을 좀 제한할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도 저희는 이제 박스권 천삼백 원 그 레인지에서 이동할 거다라고 생각은 하는데, 다만 이제 앞서 말씀드렸듯이 강달러 환경이 조금씩 완화된다면, 어, 달러원도 천삼백 원 내외에서 레벨을 조금씩 하락시키는 그런, 어, 점진적인 하락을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다음은 주식 시황 자료입니다. 예, 하인환 연구원입니다.
안녕하십니까. KB증권 시황 담당 하인환입니다. 연간 전망 여덟 번째 요약 자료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스마트폰 시대와 자율주행 시대의 한국이라는 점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하고요. 어, 그 전에 앞서서 일론 머스크가 주도하는 기술 혁신의 시대에서 이 기술 혁신의 네 가지 파급 효과와 자율주행이 어떻게 연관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지금은 에이아이 기술 혁신이 주도하고 있는 중인데 과거에 주요했던 기술 혁명들과 좀 같이 비교를 해봤습니다. 철도와 자동차 혁명의 사례만 풀어서 얘기를 해보면은 네 가지 파급 효과를 고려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첫 번째는 철도와 이런 자동차 혁명 시기에 가장 큰 수혜를 받는 부분은 핵심 투입물이라는 것입니다. 어, 철도에 대한 중복 투자가 핵심 투입물이었던 철강의 수요를 급격히 증가시켰다라는 것으로 이해하실 수가 있고요. 지금 에이아이 시대의 핵심 투입물인 칩과 그것을 생산하는 엔비디아로 해석할 수가 있겠습니다. 두 번째는 자원과 동력입니다. 철도의 동력원으로서 석탄, 자동차의 동력원으로서 석유 수요가 급증했습니다. 현재는 데이터 센터 투자에 따른 미국 전력난에 해당하겠습니다. 어, 세 번째는 금융산업 또는 금융 시스템의 혁신으로 이해할 수 있겠는데, 이는 자동차 혁명 시기에 어, 할부금융이 도입됐던 것으로도 이해할 수가 있겠습니다. 최근에 어, 흥미롭게 봤던 뉴스 중에 하나는 엔비디아 칩을 담보로 대출을 받아서 칩을 구매한다는 것입니다. 어, 그 외에 다른 금융혁신은 또 추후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어, 자동차 대중화 시기에 교외 지역의 프랜차이즈 회사들, 즉 월마트와 맥도날드 같은 기업들이 성장할 수 있었는데 그 이유는 자동차를 타고 교외 지역으로 나갈 수 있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지금은 에이아이를 통한 이런 파생 효과로서 자율주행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어, 에이아이 혁명, 혁명의 파생 효과로서 자율주행을 주목하고 있는데, 자율주행 시대의 한국은 스마트폰 시대의 한국과 유사할 것이라 예상합니다. 어, 세계의 권력 구도가 형성될 것으로 예상하는데 주도 세력, 대항 세력, 그리고 제삼의 세력으로 구분할 수가 있겠습니다. 주도 세력은 소프트웨어와 하드웨어를 통합한 가장 선도적인, 선도적인 입지의 한 개 기업입니다. 스마트폰 시대에는 애플, 자율주행 시대에는 테슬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두 번째는 대항 세력이고요. 어, 애플에 대항했던 구글의 안드로이드와 삼성전자의 갤럭시가 소프트웨어와 하드웨어를 구분해서 협력했다면 이 자율주행 시대에는 구글의 웨이모와 한국 자동차 산업이 협력할 가능성을 주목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물론 스마트폰이 보급되는 속도와 자율주행이 보급되는 속도에는 큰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지만 한국 자동차 산업의 장기 가능성에 주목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어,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제 제삼의 세력, 즉 스마트폰 이강 체제의 위협을 가한 것이 중국이었다면 자율주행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어, 그리고 이제 장기적으로 또 하나 생각해 볼 점은 자율주행 시대의 콘텐츠입니다. 기술 혁신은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콘텐츠로의 연결고리를 갖고 있는데 스마트폰과 함께 콘텐츠 시대가 도래했다면 자율주행의 보급은 또 한 번의 콘텐츠 시대를 가능케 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다음으로 어, 기업 및 산업 분석 순서입니다. 어, 먼저 이천이십오 년 전망 자료입니다. 통신 서비스 쪽이고요. 어, 김준섭 연구원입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통신섹터 담당 김준수입니다. 어, 지난 애널리스트 데이 행사에서도 그 내년도 통신업종에 대한 투자 포인트를 어, 세 가지로 요약해드린 바 있는데요. 어, 데이터 센터의 테마, 그리고 또 에이아이 도입에 따른 실적 개선, value up 관련 기대감입니다. 어, 그중 첫 번째입니다. 어, 통신사의 인프라 사업, 즉 데이터 센터 사업에 주목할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 어, 드리고 싶습니다. 어, 그 이유는 통신사들이 높은 시장 점유율을 어, 확보 중인 데이터 센터 사업이 고성장하면서 유무선 매출액 성장, 어, 유무, 유무선 매출액 성장의 둔화를 보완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데이터 센터 산업은, 어, 데이터 센터 사업은 어, 연평균 십팔 퍼센트 성장하면서 고성장할 것으로 어, 보입니다. 어, 이와 같은 고성장의 이유는 수급입니다. 어, 일단 데이터 센터 시장의 공급 부족이 이천이십사 년에 화두가 되었는데요. 어, 저희는 이천이십오 년에도 여전히 어, 화두가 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수도권 전력 부족과 인허가 지연 때문에 신규 공급은 제한적인 한편 어, 에이아이라든지 sovereign cloud라든지 데이터 센터를 활용하고자 하는 수요가 이천이십오 년에는 더욱더 빠르게 증가를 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 거기에다가 통신사들 같은 경우는 에이아이 서버에 특화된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를 공급을 할 예정인데요. 어, 이에 따라서 어, 외적인 요인으로 공급 부족이 해소된다라고 하더라도 어, 통신사의 에, 태-, 투자 포인트로 작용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에 따라서 통신 삼 사는 지금 그 데이터 센터, 음, 에이, 공격적으로 에이아이 인프라 투자를 하고 있다라는 것들이 캐치가 되고 있는데요. 이에 따라서 저희는 어, 이 에이아이 인프라 투자가 실적과 주가의 새로운 모멘텀으로 작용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어, 보시는 것처럼 에스케이텔레콤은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에 대한 비전을 발표를 했고요. 아, 케이티 같은 경우도 어, 지난 엠에스와 전략적 파트너십을 체결하면서 어, 대규모 데이터 센터를 투자를 하기로 한 바 있습니다. 어, 일단 저희는 top pick으로 에스케이텔레콤을 제시를 합니다. 어, 그 이유는 어, 일단, 어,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뿐만이 아니라, 아, 지피유 as a Service와 같은, 어, 차세대, 어, 데이터 센터를 위한 서비스, 그리고 엣지 에이아이라고 하는 뭐 이런 부분들이, 어, 중요한, 어, 포인트로, 어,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얼마 전에 그 에스케이 브로드밴드 잔여 지분을 인수한 것이, 어, 사실은 이와 같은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에 대한, 어, 공격적인 의지를, 어, 확인하는 부분이기 때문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리포트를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다음은 재영솔루텍 자료 발표가 있겠습니다. 김현겸 연구원입니다.
네, 재영솔루텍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삼 분기까지 누적 매출액은 천삼십삼억 원, 영업이익 육십팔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각각 전년 대비 사십이 점 오 퍼센트, 이백삼십구 점 사 퍼센트 증가한 실적입니다. 아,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에는 아, 삼성전자 플래그십 모델인 갤럭시 에스 이십오에 엔코더를 납품하고요. 중저가 라인의 에이 이십육에는 스프링 오아이에스, 에이 오십육에는 오아이에스 액추에이터를 공급할 예정입니다. 보통 사 주에서 육 주 전에 납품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빠르면 십이월부터 납품이 진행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아, 스프링 오아이에스는 단독 공급, 그리고, 어, 에이 오십육에, 에이 오십육은 선도 공급으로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아, 전체적인 매출 추이가 상고 하저의 매출 추이를 고-, 어, 고려한다면 현재 시점은 매출 확대 초입 국면으로 판단이 되기 때문에 주목해 볼 만한 포인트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제품 믹스 개선에 따른 두 자릿수 영업이익률이 기대가 되는데요. 오아이에스는 액추에이터, 액추에이터가 총, 어, 세 부분으로 구분이 됩니다. 브이씨엠, 엔코더, 오아이에스. 아, 그중에서 이제 오아이에스가 가장 수익성이 좋은 라인업인데요. 이천이십오 년은 어, 매출 대비 오아이에스 비중이 오십오에서 육십 퍼센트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아, 최근에 금융사업부 중단의 기저효과, 아, 그리고 액추에이터 오아이에스 비중 확대는 두 자릿수 영업이익률을 기대하기에는 충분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이사회 결의를 통해서 지난, 아, 팔월 삼십일에 적자 사업인 금융사업부의 사업을 중단을 했습니다. 이번 결정의 후속 조치로, 어, 금융사업장 매각 역시 신속히 단행을 했는데요. 차입금 상환에 따른 재무구조의 개선, 그리고 선택과 집중에 따른, 아, 나노광학사업부의 역량 강화가 기대가 됩니다. 리스크 요인으로는, 어, overhang인데요. 아, 현재 십이 회차, 십삼 회차 각각 백팔십칠억 원, 사십억 원의 전환사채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다음은 삼일제약입니다. 한재훈 연구원입니다.
네, 삼일제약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삼일제약은 바로 체크포인트부터 말씀드릴게요. 아, 삼 분기 별도 기준 실적은, 어, 매출액 오백삼십삼억 원, 영업이익 십팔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영업이익 기대치를 충족시키지는 못했으나, 아, 학회 등 행사 참가에 따른 일시적인 비용 증가 때문으로 보고 있고요. 아, 오히려 행사 효과가 사 분기에 반영되면서 실적 성장을 이끌 것으로 전망됩니다. 아, 이를 반영한 이십사 년도 연간 실적은 별도 기준으로 매출액 이천백구십삼억 원, 그리고 영업이익은 백삼십육억 원으로 추정합니다. 아, 삼일제약 씨엠오 공장 내년부터 본격 가동됩니다. 어, 이미 대만의 포무사와 계약을 체결했고요. 언론 보도를 참고하면 연내 추가 고객사 확보까지 기대되는 상황입니다. 아, 지금 베트남 씨엠오 공장은 준공 이후에 약 이십여 곳의 글로벌 제약사들이 위탁 생산을 문의해왔을 만큼 큰 관심을 끌고 있는 상태고, 실제로 지엠피 인증 획득 이후에 여러 계약 논의가 빠르게 진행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대규모 캐파를 확보하면서 새로운 성장 동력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는 씨엠오 사업에 대한 valuation 재평가에 좀 주목할 시점입니다.
그리고 바이오스플라이스의 로시비빈트, 그리고 갈메드 파마슈티컬의 아람콜 국내 판권 또한 삼일제약이 보유하고 있습니다. 로시비빈트는 글로벌 임상 삼 상을 통과했고 에프디에이 허가 신청을 준비 중에 있는 약이고요. 기존 계획보다는 좀 늦춰졌지만 이십오 년도 상반기 내에 허가 신청에는 문제가 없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아람콜 같은 경우에도 지난 구월 글로벌 임상 삼 상 중간 결과에서 모든 지표가 긍정적이라는 것을 발표했습니다. 이후에 아람콜의 최종 임상 성공 기대감이 어, 높아지고 있고요. 어, 이에 따라서 삼일제약이 보유하고 있는 두 치료제의 판권 가치 또한 점진적인 재평가가 진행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상입니다.
예, 이상으로 준비된 자료 발표를 모두 마쳤습니다. 감사합니다.